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얜 강태공입니다.
강태공입니다.
아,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멋쟁이 카약이 재문이 트럭에 실려있죠? 그렇단 말은 뭐겠어요? 드디어 우리가 낚시를 간단 말이지.
낚시 가야죠.
사실 요즘에 댓글에 낚시 가달라는 사람이 진짜 많아. 저희가 낚시를 아예 안 간 건 아니고요. 사실 <laughs> 2주 전쯤에 시도를 했는데 빵을 쳤습니다.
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지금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잖아.
요새 카페 보니까 많이 잡던데요? 저희 빼고 다.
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잡겠다는 마인드로 잡을 때까지 안 내려올 겁니다. 배 위에서. 맞습니까? 아닙니까?
뭐 먹고 가면 안 돼요?
안 됩니다. 지금 둘 다 배가 고프니까 최대한 빨리 가서 맛있는 배스 한 끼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사람당 내가 볼 때 오늘 첫 출조니까 뭐 욕심 안 내고, 예, 런커 3마리씩만 잡겠습니다. 뛰지 마라 배 꺼질라. 지금 우리 상황이랑 찰떡이다 노래가. <laughs> 보릿고기에 <laughs> 우리 커피만 먹고 있는데 지금.
오늘 메뉴는 뭐예요, 그래서?
자, 오늘 메뉴는 여기 다 식재료가 들어있는데 생선까스.
생선가스는 처음인데요?
예전에 튀겨 먹었는데 먹을만 하더라고. 타르타르 소스 하나 싹 만들어가지고 밥이랑 양배추 샐러드 싹.
요즘 릴스에 그거 알아요? 영화 명대사 에로 영화로 만들기. 한번 보는데 형이 잘할 것 같더라고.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형이 제일 천박하거든요.
나 그런 거 잘하지. 비방용.
<laughs> 쌀 수 있어! <laughs>
내가 괜한 신음 소리를 했구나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너 내가 빙다리 핫바디로 보이냐?
핫바디요?
어. 너 내가 빙다리 핫바디로 보이냐? 예림이 뒤집어봐. 타짜밖에 생각이 안 나냐? 유명한 영화가 타짜밖에 없나?
범죄도시.
혼자 왔니? 친구랑 왔는데 친구가 어떤 남자 먼저 나갔어요.
<laughs> 웃기다.
택시 운전사, 일단 내리세요. 팬티까지 다 내리세요. 보이십니까? 구멍이 두 개지요. <laughs> 목사님, 목사님, 찍찍찍찍. 끝. <laughs> 카지노, 너 그걸로 5초 안에 나 못 담그면 내가 너 확 쑤셔버릴 거야.
아, 근데 성대모사 느낌 있다.
너 씨발 5초 안에 나 못 담그면 내가 너 확 쑤셔버릴 거야. 좋다, 오늘 분위기 좋다. 잡아보자. 끄덕. 자, 오늘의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와, 근데 포인트 죽여. 당장이라도 큰 놈이 덥석 물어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벌써 배가 살짝 고프거든요. 얼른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자, 일로와. 쳐다봐. 오케이, 안녕. 아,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탈라니까 무서워. 빨리 내 쪽으로 따라와. 와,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합니다. 살짝 이쪽에서 한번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던져볼게요. 좀 편하게 잡아보자, 편하게. 어? 재훈아, 입질 있어! 왔다! 나무까지! 그냥 좀 넓은 데로 가야겠다, 그냥. 아, 바람에 하도 떠밀려서. 와, 앞으로 안 가죠. 이 정도라고? 와! 아, 여기 정착을 좀 하고 싶은데? 얘를 못 묶나? 배에다가? 나무로 살짝 고정했습니다. 제대로 할게요. 끄덕. 야, 너 지금 진짜 멋있어. 카메라 잡아줄게. 자, 이 상태로 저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
연하다. 입질 왔어요? 아, 왔는데. 입질. 나이스. 아, 감았다. 나이스. 와, 잡았습니다. 와, 올해 첫 배스. 후와. 아, 짜치긴 한데 이따가 건우 형한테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불면은 호수에서 파도가 치냐? 아, 바람 좀 그만 불어. 와, 앞으로 나가질 않는다. 앞으로 나가질 않아. 뭐 이래? 이렇게 돌려서?
삼각대 부서졌다.
네, 여보세요?
대웅아, 큰일 났어.
네. 왜요?
정체불명의 물체 박아서 삼각대가 개박살이 났어.
에? 형 저기 보인다.
너 어디야?
저 오른쪽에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
에?
뭐야?
어떻게 박았길래 이래요? 그냥 막 칭칭 감을게요.
칭칭하고서 절대 안 떨어지게 해줘.
이렇게?
좋아, 좋아. 끄덕. 바람이 엄청나 많이 불어가지고 걸어다니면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도 한 마리 잡은 거 있잖아.
네, 한 마리 잡아가지고.
좀만 더 잡으면 더 배부르게 먹는 거고, 만약에 못 잡으면은 한 마리로 우리가 소박하게 먹는 거고.
아니, 제가 잡았으니까 형 굶어야죠.
왜 그러냐? 아, 내가 잡으면 될 거 아니야.
잡아주세요, 큰 걸로. 뭐야? 잡았어요? <laughs> 어디서 그런 조그만한 걸 잡아. <laughs> 8cm 정도밖에 안 돼서.
네가 잡은 건 얼마나 큰데 보자.
제가 잡은 거 한 30cm 가까이 돼요. 제가 아까 사이즈 잰 것도 있어요. 훨씬 크네. 잡아 먹겠다. <laughs> 똑같아 보여요.
오케이, 이걸로 마시는 뭐 만들기로 했지?
<laughs> 배스튀김?
배스 생선까스.
아, 생선까스.
생선까스 맛있게 만들어 먹겠습니다. 자, 손질을 했어요. 강태공이 잡은 거,
역시 크다.
그리고 제가 잡은 거.
역시 쪼만하다.
조용히 해.
<laughs>
뼈 라인을 따라서 자라라라. 너무 오랜만에 떠서 로스가 좀 많긴 해. 어때?
오, 괜찮은데요? 오.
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.
아, 좀 더 날려도 돼요. 어차피 촬영 끝나고 형이 고기 사줄 거 아니에요?
고기도 사줄게.
<laughs>
아, 너무 힘들다 진짜. 노라도 좀 덜 저으면 모르겠는데 바람이 하도 많이 불어가지고 노를 계속 저어야 돼요.
형 <laughs> 멀리 있는데 육두 문자가 막 들리던데요?
들렸어?
<laughs> 막 개새끼야 이러면서 막. <laughs> 그래서 저는 잡은 줄 알았어요, 고기를. 뭐한테 한 거예요?
바람. 그만 좀 불어라. 낚시 좀 하자 제발.
<laughs>
이렇게. 자, 포를 뜨겠습니다.
오, 몸이 기억하네요. 로스가. <laughs> 오, 잘 떴다.
야, 참돔회 같아.
<laughs>
자, 밀가루.
밀가루.
자, 다음 계란. 이렇게 해서 빵가루 넣어.
오! 비주얼은 좋은데?
어때? 괜찮아? 마음에 들어?
네. 돈가스 같은데? 모양 때문에. 와!
뭐야?
좋다.
야!
와!
생선 어디 갔어?
<laughs> 생선 어디 갔어?
두 개밖에 안 튀기고 있는데. 끄덕. 야, 비주얼 하나는 예술이다. 제가 사실 두 판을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사고가 있었어요. 예, 생선 바람이 가져가 버렸어요. 반을 가져가셨어요. 타노스도 아니고. 자, 여기다 이제 뭐 해야 되냐? 바람 그만! 그만!
타르타르 소스 아까 만들어 놓은 거, 그거를 위에다가 싹 뿌려줍니다. 자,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짠.
짜라짜란짜. 생태계 교란가스죠. 잘 먹겠습니다.
오, 소리 뭐야? 어때요?
그냥 생선가스인데요?
진짜요?
네, 뭐 그냥 도도 말고 덜도 말고 생선가스예요. 먹어봐.
타르타르까지는 아니어도 한 타르 정도는 온 것 같아요.
타르 소스?
<laughs>
먹으면 죽는 거 아니냐? 근데 비린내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배스 음식 특징이 먹을 때 맛은 별로 안 비려요. 먹고 나서 숨 쉴 때.
이렇게 먹어본 배스 중에는 아무래도 보청천 배스가 제일 맛있지 않았나.
아, 보청천 배스가 맛있어. 그 구워 먹었던 거? 난 그거랑 배스 매운탕. 자, 오케이. 오늘 그러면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배스를 잡아가지고 생선가스로 맛있게 만들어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머리도 날아간 것 같은데.
아, 오늘 날씨가 아우 너무 힘들었어.